여러분 안녕하세요, 현중티비입니다. 오늘은 파인딩 블루 해달라는, 해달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파인딩 블루를 하려고 해요. 일단 바로 일 단계 가보도록 하죠. 아, 설명서 봐야 됐었는데 띠용. 일단은 바로 가도록 하죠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무기 변경, 달리기, 공격. 알겠습니다. 이건 점프고 하죠. 네, 공격. 시작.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문 두 마리 잡기. 죽였고요. 무기 변경해주고 이걸 바꾸도록 하죠. 여기도 있네요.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문 세 마리 잡기. 그거야 간단하죠. 무기 변경. 네. 일단 제가 영상 두 번째라 잘 기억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양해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난 누군 줄 알고. 완전 깜짝이야. 아. 네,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문 네 마리 잡기. 아니, 세 마리네요. <laughs> 글씨를 못 읽는 현중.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. 블루문. 야, 오지마, 야, 오지마. 오면 쏜다. 오면 쏜다. 에이, 오면 쏜다고. 오지마. 오면 쏜다.
또 어딨죠? 분명 세 마리 있다고 했는데 저기 있나 보네요. 지도에다 뜹니다. 이렇게. 제가 옛날 때 좀 해봐가지고, 아이고, 괜찮아, 잘 될 거야. 저기에 나오겠죠? 연 다음에 가져간 다음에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몬 두 마리 잡기. 힌트, 흰색 버튼을 맞춰야 한다. 네, 바로 가도록 하죠. 흰색 버튼이요? 흰색 버튼 공격. 네, 됐죠. 어디다 한 거죠? 아, 이렇게 누른 다음에 저기 녀석, 이 녀석들이 있네요. 끌려가는 녀석들이긴 한데 일단 재생 좀 할게요. 파인딩 블루. 아, 까비. 파인딩 블루. 일 대일 한판 승부를 건다. 아, 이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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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 다음 가도록 하죠. 당신의 미션, 닭 여섯 마리 잡기. 야, 돼지야, 비켜. 음, 뭐죠? 함정인가요? 오, 여기 이런 것도 나오네요. 보너스인가봐요. 공... 닭아 위험해, 거기. 닭아 위험하고. 바주카 쏴주시고요. 닭아 어딨니? 민성아 어딨니? 아, 잘못 말했네요. 야, 아이고. 닭이 제일 어려워. 그럼 이번엔 마지막으로 음, 무기가 별로 없어요. 이게 닭꼬치. 닭꼬치 맛있어. 아, 피해! 너 깐트를 좀 하는데? 깐트를 쉬는데 거의? 야, 그래도 난 인간이고 넌 닭이야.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죠. 저건 건드리면 안 되겠네요. 에이치피가 상당히 높아요. 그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몬 다섯 마리 잡기. 포기하라고 합니까? 뭔 소리야? 여기에 블루몬 이번에는 용에서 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잡았어요. 야, 야, 어때? 아니죠? 하지 마. 딱 봐도 이거 남자 공격이야. 알지? 이거 나, 이거, 이거 나. 네, 다음 가도록 하죠. 블루몬 세 마리 잡기. 빠르게 컨텐츠 진행. 이거 먹, 일단은 점프. 이거 먹은 다음에 권총. 그리고 여러분들은 하나씩 하세요. 저처럼 마구 뛰지 말고. 그러면 생활이 편, 편합니다. 알겠죠? 평화롭네요. 평화로워요. 얌마! 너도 학교 숙제했어, 안 했어? 얌마! 너 학교 숙제했어, 안 했어? 네, 이걸로 몰살시키면 되겠네요. 원래 딴 사람들은 바주카로 한 방에 날릴 건데 저는 방송량이 있으니까 에이케이로 가도록 하죠. 키가 없어요. 여러분, 키가 없어요.
네, 잠시만요. 영상 끄고 올게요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방금 좀 엄마가 와가지고 좀 그랬어요. 죄송합니다. 아, 일단 그때처럼 키를 찾아보도록 하죠. 키가 어디 있을까요? 제가 많이 해봤지만 이걸 좀 까먹었어요. 현중이는 참고로 기억력이 낮다는? 현중이는 기억력이 낮습니다. 이러면 나오네. 오! 갑자기 옛날 기억이 돌아왔어. 좀 액션 있게 이걸 처리하고 마지막에 이거 하죠. 블루몬 다섯 마리 잡기. 감시하는 녀석 뚝배기 한번 날려주고 열도록 하죠. 저 녀석 뚝배기 에이케이하고 대 일단은 기절시켰고 위로 올라가도록 하죠. 위에 저 녀석이 좀 있어가지고 좀 꽤 까다로워요. 저 녀석이 좀 있어서. 야, 이판사판이다. 저 녀석 머리를 일단 죽였고 야구 빠따 들고 해야 되네요. 일단 저기 또 총이 있네요. 진짜 샷건. 야, 일로 와라. 내가 아이고 뚝배기. 아이고, 떨어졌네요. 아, 맞다. 낙하 데미지 깜빡했네요. 머리 한 방. 저기도 있나 보네요. 너는 내 손수로 없애주마. 뚝배기.
뚝배기 뚝배기. 한 방 맞고 다 없애버리는 클라띠. 그 다음에 샷건 말고 스나이퍼를 하도록 하죠. 에이치피가 모자라니까 이것 좀 먹어주고. 음. 여러분, 이렇게 게임 좀 많이 추천해주세요. 요즘 아이디어가 다 떨어져서. 아, 이것 좀 빡세네요. 이거 먼저 뚝배기 해주고, 그 다음에 샷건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. 블루몬 여덟 마리 잡기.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저기도 여기 여기도 뚝배기. 너는 내 손수 뚝배기. 이제 구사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총에다가, 아, 여기 블루몬이 또 있네요. 여기 뚝배기. 아, 이거 뚝배기면 다 한 방이네요. 아, 근데 에이치피가 엄청난다는. 블루몬은 에이케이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.
돈 다 받는데 돈 안 받.
일단 없애주고, 저거 있죠? 저 녀석. 저 녀석을 왜 다시 안 되지? 됐네요. 이제 여덟 마리만 더 잡으면 돼요. 근데 위로 어떻게 올라가죠? 아, 이거 밟으면 터지거나 아니면 굴러오거나 하겠죠. 어떻게 올라가지? <laughs> 올라가는 법을 까먹었다. 어떻게 올라가죠? 간 다음에, 아! 여러분, 블루몬이 무서워요. 한방 데미지가 엄청나서 많이 해본 저도 아직 좀 까다롭네요.
오면 결투를 신청하러 왔다. 에코. 어, 이거 뭐죠? 일단 녀석이 여기 있을 건데 이 녀석이 어디 있죠? 아, 일단 한 명은 저기 있고 한 명은 일단 위치를 잘 파악해 놓고 해야 돼요. 뭐죠? 아, 이거 공룡입니다. 이거 위, 공룡 위험해요. 공룡은 뚝배기로 헤드샷 해야 됩니다. 진짜로. 이거 딱 봐도 공룡 꼴이에요. 얼마나 위험하냐면 제가 공룡하고 싸웠다가 죽었어요. 네, 그게 뭐 다 끝입니다. 음, 저기 공룡이 있나 보네요. 일단 그러기 전에 뚜껑에 있는 녀석부터. 잠시만요. 여기 뭐 사는 게 있을 거예요, 상점. 상점에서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걸로 뭘 하는 건데 여러분 뭐 사죠? 어, 에이케이도 괜찮을 것 같고 샷건, 스나이퍼. 전 스나이퍼를 살게요. 스나이퍼가 괜찮아서 얘 이 단계에서 제가 사 단계를 끼고 있었죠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시작할 때부터 이게 나와요. 개꿀이죠? 아이고, 똑같은 거 누르면 안 되고요. 창고. 넌 좀 뚝배기 좀 맞아야겠다. 너도 뚝배기 좀 맞아야겠다. 저기 구사 먹어주고 이번엔 제대로 좀 할게요. 제가 그때까지 너무 못했던 것 같아서 뚝배기 날려주고 그 다음 에이케이 짭짭 에이케이 스물 발에다가 저기 총알 사십 발 이렇게 채우는 걸 깜빡했네요. 빨간색 버튼 밟으면 안 됩니다. 밟았다가 죽으신 거 보이시죠? 많이 억울해요. 그 다음에 위에 가서 수류탄 같은 거 하나 먹어주시고 넌 좀 맞아야겠다. 어디서 아까 내 총알 낭비하게 했놈. 오, 깜짝이야. 블루문이 저 때리고 온 줄 알았네요.
후. 에이치피, 아니, 이거는 이걸로 다 죽여주시고, 그 다음 이제 떨어질 때 조심 하셔야 됩니다. 에이케이로 하도록 하죠. 아야! 여러분, 아, 빡칩니다. 너 때문에 내 머리가 쥐어 터질 것 같단 말이야. 아이고, 헷갈려요, 계속. 죄송합니다. 아! 총알 낭비. 아, 완전 아까워. 자, 일로 오면 너 없음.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, 진짜. 너 오면 넌 내 손수 처리한다. 너 오면 뚝배기야, 뚝배기. 오, 한 대도 안 맞고 성공. 너도 아까 그 형님처럼 되고 싶냐? 뚝배기다, 이놈아. 역시 마동석의 피. 내가 현동석이요. 마동석의 후계자. 응, 뭔 소리야. 이게 바로 현동석의 힘이다. 어우, 깜짝이야. 아, 일단 많이 긴장돼요. 파란색 녀석은 저도 까다롭기 때문에 일단 한 명 죽이고, 저 녀석은 뚝배기로 처리하고, 오, 전 뛰어다니는 놈이 제일 성가쉬워요. 여러분, 같은 장면을 계속 보게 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초보예요. 제가 일 년 전에 한번 해봤는데 일 년 전이어서 좀 양해해주세요. 일 년 전엔 진짜 잘했는데. 아, 깜짝이야! 오, 깜짝이야! 어, 프레디 나이트메어보다 더 깜짝 놀랐어. 야, 대화하고 있는데 끼지 마라.
그 다음에 점프. 그 다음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. 아까처럼 죽으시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공격. 점프. 아, 여러분 멘탈이 좀 빡치, 빡치네요. 제가 총 오 단계까지 깼거든요. 아, 지금 멘탈이, 아, 지금 이 편은 몇 편째 하고 있는 거야. 아, 지금 멘탈이 빡칩니다. 너 다 죽인다. 이 세상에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야, 이놈아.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라고. <laughs> 아, 지금 멘탈 케어가 안 돼요. <laughs> 야, 이 세상에 죽이지 않으면 죽는 거야, 이놈아. 아, 지금 멘탈 케어가 안 돼요, 멘탈. 멘탈이 빡친다. 아, 멘탈이 안 돼. 너는, 너는 말이야. 이미 넌, 넌 이제 죽은 목숨이야. 그리고 있잖아, 네 녀석 목을 딱! 딱! 쳐버리면 어떡할까? 이 녀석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. 맞춰보고 이제 안전하게 갈 수 있겠네요. 이것까지 먹으면 풀피. 그 다음에 어, 죄송합니다. 저희 아빠가 좀 짜증나셔서. 아! 이 바이블 때 함정은 또 왜 넣은 거죠, 제작자님? 딴 건 다 괜찮은데. 아, 에이치피 엄청 딸피 됐네요. 딴 거는 다 괜찮은데 전 함정에 약한데. 아, 지금 이거 한 방 맞으면 다 죽어요. 아, 어떡하죠? 멘탈도 케어가 안 되고. 아, 뚝배기? 일단은 저기 있는 녀석들 좀 쏴주고.
어떻게 올라가죠, 이제? 어떻게 해요, 여러분? 올라갈 수가 없는데요. 여러분? 아니, 왜? 여기요, 공용씨. 어떻게 올라가죠? 어떻게,
살려줘!
어떻게 올라가냐고. 여러분. 다 깨고 한 마리만 남기고 올게요.
여러분, 영상이 자꾸 끊겨 죄송합니다. 일단 저는 영상은 다 찍었어요. 뭐 부분도 있겠지만 좀 멘탈이 무서웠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저는 여기서 안녕.